붉은귀 거북이와 일반 거북이, 뭐라고 그랬지? 이름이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붉은귀 거북이와 이 좀 틀린 이 거북이 비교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우선 붉은귀 거북이의 등껍질, 어디에서 볼까? 붉은귀 거북이의 등껍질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만은 이 거북은 정확하게 이 비늘 같은 편의 색상이 뚜렷하게 경계가 이렇게 나 있네요. 이렇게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. 중앙으로 앞뒤로 두 개의 등껍질이 있고 위로 세 개, 옆으로 네 개씩. 그러면은 13개? 근데 이 붉은귀 거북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에다가 양쪽에 일곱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네, 작은 편 모양이 구분되지 않게 있는 편 모양이 여러 개 이렇게 있습니다. 꼭 얘는 꼭 적군 장군의 갑옷같이 생겼고, 얘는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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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얘는 장군의 그렇지. 금색에 뚜렷한 구분색이 있는 나이테. 그리고 부드러운 얼굴. 근데 얘는 인상부터가 성질이 좀 있는 것 같죠? 좀 이따가 이제 붉은귀 거북은 싸납게 생겼어요. 얼굴이 싸납고, 색이 조금 뭐랄까 공격적이랄까. 호호호.
넌 안 돼. 넌 가면 안 돼. 너는, 내가 보내줄게, 보내줄게. 잘 가. 다시 한번 보지. 얘도 보고, 꼬리도 보고, 응. 이야, 황금 거북이를 잡다니. 잘 가. 힘들게 해서 미안해. 너 혹시 나한테 화내는 거 아니지? 잘 가. 응. 어이. 오. 이야, 멋지네요. 헤엄치는 모습이.